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서울의 한낮 기온이 십육 도 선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아침 서해안과 경기 북부 내륙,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어 있고요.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수치가 높게 오르며 낮 동안에는 뿌연 연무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중서부 지역은 한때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를 때가 있겠는데요. 교통안전과 호흡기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수일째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기가 바짝 메말라 있고요. 특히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각종 화재 발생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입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구름 많고 남부지방은 맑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전라 서해안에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 서울 사 도, 대전 영 도로 시작해서 낮 기온은 서울 십육 도, 대전 십팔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동해안의 아침 기온 강릉 오 도, 속초 육 도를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는 강릉 십팔 도, 속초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 사 도, 대구 삼 도를 보이며 포근한 아침입니다. 낮 기온도 광주 이십 도, 대구 십구 도까지 오르며 온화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날은 포근하지만 흐린 날이 많겠고요. 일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 사이에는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